얘를 보면 이렇게 할게. 야, 2 콤마 아무 데나 찍을게. 그냥 대충 찍어, 대충 찍어. 2 콤마 마이너스 찍어. 그럼 봐. 4 콤마 5를 대충 찍어. 대박. 내가 4 콤마 찍었다. 여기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봐봐. 여기서 A에서 그은 두 접선이 수직이래. 잘 들어. 접선이 이렇게 하나 생길 것이고 반대로 이런 식으로 하나 생길 거란 말이야. 이렇게. 근데 이 두 접선이 수직이라고 지금 말했어. 잘 봐, 얘들아. 내가 중학교 때 배웠듯이 이 중심에서 여기에 선을 그어주면 직각되는 거고 여기도 선을 그어주면 뭐가 돼? 직각 되겠지. 그러면 이거 봐. 직각, 직각, 직각이면 이것도 뭐가 돼? 직각. 잘 봐. 어려운 거다. 야, 여기서 반지름 두 개는 길이가 같다 틀려? 같지? 그러면 이 사각형 무슨 사각형이야? 정사각형. 우리가 길이 두 개 똑같고 네 개 다 직각이면 직사각형에서 길이까지 똑같으니까 정사각형이지. 이게 정사각형이야. 그럼 봐, 얘들아. 정사각형에서 중3 때 배웠던 거 구할게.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를 구해. 거리를 구하면 루트에 4 빼기 2의 제곱 플러스에 5 플러스 1의 제곱. 천천히. 얘는 루트에 4 되고 36 되는 거니까 얘는 2루트, 루트 40. 루트 40이니까 2루트 10 된다. 잘 봐. 이 길이가 2루트 10이야. 그러면 얘들아, 몇 대 몇 대 몇이야? 잘한다. 중학교 때 1대 1대 루트이니까 여기 있는 이 반지름은 이게 루트이니까 2루트 5가 바로 정답이 되겠지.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2루트 5가 정답이야. 끝. 다시 풀어봐. 그래서 그림을 예쁘게 그려가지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.